こいつがゼウスの拳だ。見ろ、この力。
야, 씨, 대박인데?
海を割り、全てを生み出すこの拳。打ち砕け、ビッグバンパンチ。
야, 진짜 세네. 예.
勝てぬのだ。
진짜 세네요. 진짜 펀치가 되네요. 펀치로 아예 변했어. 이게 아슈라가 보스급이라 가지고 데미지가 적게 들어왔지 그냥 일반이었으면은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겠다. 함정이었던 거야? 뭐야?
覚悟しろ、アシュラ男爵。超合金 Z の刃、
새로운 무장이구나.
くらえ、アイアンガッター。続いてドリルミサイルだ。
아수라 너무 불쌍한데?
なぜだ、
아수라 너무 불쌍한데?
勝てぬのだ。
뭔가 약간 고도의 어그로맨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원래 차단을 하려다가 말았었는데 고도로 어그로를 끄는 것 같아. 뭐야, 테츠야가 왜 공격을 하는 거지?
테츠야가 뭔가 약간 비밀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중간에도 스토리 보면은 살짝 뭔가 약간 숨기고 있는 듯한 게 있었거든요. 그런 거랑 관련된 것 같은데? 뭐 나쁜 의도는 아니겠지. 자꾸 료마를 챙기려고 하고 그레이트 마징가를 격추해야 돼. 오케이. 증원군도 좀 나왔고. 글쎄 뭐 적이 된 이유가 있겠죠. 근데 뭐 스토리가 밝혀질 테니까. 이게 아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그 스토리를 모르고 분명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스토리를 일부러 이제 모르는 상태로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도 스포를 싫어하실 수도 있으니까 너무 약간 치명적인 스포는 자제 좀 부탁드릴게요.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은 상관없는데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다른 목적은 없고 그냥 마징가만 잡으면 되겠지? 그럼 반조로 잡는 게 최대한 반조로 잡는 게 낫지. 반조로 한 방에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야마토로 일단 피를 하나 빼고 반조로 한 대 때리자 또. 일제사격. 거리가 안 되네 또. 일제사격 한번 오래 한번 보죠. 궁금하다. 안 본지 오래됐어. 아, 마크루님 안녕하세요.
対象に生命反応は認められません。
人命を脅 かす機械ならば殲滅するのみだ。
애널라이저도 오랜만이다.
全訪問発射準備に入れ。
各砲座発射準備。主砲副砲全訪問、発射準備整った。各砲座、監視方向の目標に照準合わせ。各砲座発射準備よし。
撃ち方始め。
撃ち方始め。
야, 진짜 세다. 제대로 개발을 안 했는데도 이 정도네.
빔잠바를 일단 피 좀 빼고. 아, 피 42밖에 안 남았구나. 그럼 반조로 다이탄 미사일 이건 봐야겠다. 다이탄 3는 무장이 되게 많은데 아직 못 본 게 많다.
大胆3でお相手しよう。
한 반피 정도 깎아주고. 이것도 반조가 잡게 하자. 반조를 빨리 에이스로 만들어 돈을 많이 벌 수 있으니까. 게타 같이 이동하고. 35,000이야? 야, 진짜 세네. 좀 빡셀 수도 있겠는데? 다음 턴에 잡고 잡고 잡으면 되겠다. 맘 같아서 반조로 다 잡고 싶은데 그럼 또 괜히 턴수가 소모적일라나? 갈 수 있는 애들 다 가는 게 낫겠다. 혹시 모르니까. 후달릴 수도 있어. 자, 턴 종료하죠. 회피해주고. 지금 턴수 제한은 없으니까 한 명한테 몰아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시크릿 시나리오요? 오, 시크릿 시나리오를 하는 그걸 제가 했나봐요. 빅뱅 펀치 한번 더 보자. 빅뱅 펀치 한번 더 보고. 불굴 85%면 맞겠지? 설마?
마징가 대 마징가다.
どちらが勝者かすぐに教えてやる。こいつでとどめだ。ブレストバーン。
지금 27화예요. 네, 앙주 나옵니다.
マジンガー同士の戦いで負けられるかよ。勝負だ、グレートマジンガー。輝くゼウスの名のもとに全てを剣士に打ち砕け。見ろ、
컨셉이 진짜 특이하다 근데.
地を裂き海を割り全てを生み出すこの拳。
아예 주먹으로 변신한다는 컨셉이 진짜 특이하네.
ビッグバンパンチ。
27화 다음이 조건 맞추시 시크릿 시나리오예요. 조건을 맞췄나? 조건은 몰라가지고.
その程度ならここでやられた方が幸せだな。
데미지가 나쁘진 않은데 피통이 워낙 크니까 달진 않네. 자, 저장하고. 조건을 충족했나요 제가? 안 했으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찾아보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더라. 지금 알려진 게 앙주 플러스 소스케 격추수 얼마 이상이에요? 됐을라나? 소스케는 근데 격추수가 거의 없을 텐데. 앙주는 그래도 좀 올리긴 했거든요. 빵으로 시작하긴 해가지고. 아, 이 언덕이 이게 이동하기가 힘들어. 바이탄 해머 정도한테 쳐주고. 됐어. 스매시 히트 한번 하고. 사거리가 안 돼. 블랙 게타 스트라이크 한번 때리자. 그리고 불굴 한번 써. 오케이. 좀 여러 번 쳐가지고 피를 일단 깎아야 될 것 같아요. 앙주 플러스 소스케 50 이상이에요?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앙주가 한 20 몇 밖에 안 되거든요. 지금의 그레이트를 너희들과 함께 싸운 그레이트라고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힘을 감추고 있었던가? 진짜? 아, 기억을 잃었던 게 아니구나.
뭐 근데 나쁜 의도는 아닐 것 같은데. 뭐야, 또 저까지 가서 싸워? 왜 이렇게 멀리 가서 싸워? <laughs> 여기서 싸우지 그냥. 예전에 내가 파일럿이 됐을 무렵 넌 구름 위의 존재였다. 난 너와 게타로봇의 힘을 동경했다. 하지만 지금은 적수가 안 된대. 마징가 파일럿의 가문. 왜 자꾸 같이 가려고 하는 거야? <laughs> 뭐 갈 데 있어 둘이? 자꾸 둘이 가려고 그래. <clears throat> 고우? 아, 이게 진게타인가? 진게타의 타락. 보다시피 우린 조금 늙긴 했지만 아직 현역이다. 그곳엔 비누가 준비되어 있다. <laughs> 고우는 누구야 도대체? 진게타는 3인용이에요? 아, 그럼 이제 정신기도 셋이서 쓸 수 있는 건가? 굉장히 좋아지네? 오, 드디어 진게타가. 오, 장난 아닌데? <laughs> 여태까지 나온 이펙트 중에 제일 좋네. 뭐가 와 또? 얘 또 뭐야? 뭘 진게타의 영상이 보고 싶다. 궁금하다.
앙주도 표정 변했어. <laughs> 중2병 모드로 변했습니다 또. 자, 저장하고 진게타 영상 한번 봅시다. 목적은 그대로겠죠? 그레이트 마징가 격추. 그럼 마징가를 잡기 전에 쟤네들을 싹 다 잡아야 되겠지? 얘 누구야? 이거 왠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체력이 37,000이야 또? 아, 또 굉장히 세겠네 또. 일단 진게타 공격 한번 봅시다. 봐야지 그래도. 진게타 체인지 어택 한번 봅시다 영상. 근데 쟤네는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 저 진게타는? 나중에 분석을 좀 써줄게요. <clears throat>
アヤト、ベンゲ、忘れちゃいねえだろうな。オープンゲット。
확실히 기체가 좀 더 세련되긴 하다.
笑わせるな。ドリルハリケーン。
기력이야? 기력이 몇이었지? 채팅 delay 때문에 바로 봐가지고 할 수가 없어가지고.
体が覚えてるさ。大雪山おろしオープンゲット。
チェンジゲッターワン、ゲッタービーム。
아, 굉장히 신경을 썼다 이거는. 진게타 굉장히 신경을 썼네요.
これ が戦いというものだ。ファイトが湧いてきたぜ。ゲッターロボ、その力必ず手に入れる。このイカズチがお前を撃つ。必殺 パ ワーサンダーブレイク。
마징가랑 게타가 진짜 화려하긴 하다. 이게 적으로 등장할 때는 왼쪽에서 액션이 나오는데 그냥 대칭만 바꿨네?
そ よ風が吹いたかと思ったぜ。
원래 오른손으로 썬더브레이크인데 저쪽에 있으니까 그냥 왼손으로 하는 거 보니까 대칭만 바꿨구나. 오케이. 다른 애들 일단 싹 쓸어주죠. 일단 피가 너무 많으니까 얘로 일단 피 좀 깎고 분석을 쓰자. 분석. 분석. 분석.
아, 굳이 지금 얘부터 때릴 필요는 없고 드래곤부터 잡고 하자. 드래곤부터. 열화로 피 좀 빼고. 그렌라간은 이분 안 나와요. 멀티 액션 한번 쓰고 돌격으로 피 한번 깎아주고 한 마리 잡고 사이코 브레인. 원어 공격을 좀 쓸 걸 그랬어 차라리. Distortion Attack으로 원어 설정해가지고 잡고. 멀티 액션 못 쓰네. 되는구나. 마이토로 멀티 액션 한번 하고. 아, 이게 언덕 지형이 잘 안 보여 이게. 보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마이티 슬라이스 왜 안돼? 동륜검으로 막 다 쳐주고 동륜검 세로 일자배기로 피 한번 빼주자. 직감 한번 쓰고. 영상 한번 보죠.
名乗り方っていうのを知らないらしいな。ガイ、動輪剣で一気に片付けるぞ。
了解。
動輪剣。
動輪剣。
立て一文字切り。
よく耐えてくれました、遠竜号。
왠지 얘랑 앙주랑 뭔가 연관이 돼가지고 앙주가 기술이 생기든지 뭐 그렇게 될 것 같은데?
戦いをためらうつもりはありません。
ナイスだガイン。
あの程度ならば問題はないさ。
판넬 미사일 한번 먹여주고. 야씨, 한 대 맞으니까 근데 피가 쭉 다네. 애매한데? 안 죽는 거 아니야? 그냥 무장 일제 공격하자. 축복. 축복을 지금 몇 번 쓸 수 있으려나? 20 회복할 수 있네. 그러면 축복을 3번이 안 되는구나. 두 번밖에 안 되니까 굳이 얘한테 쓸 필요 없고, 마징가 잡을 때랑 그 보스를 잡을 때 축복을 써야겠네요. 그렇게 해야겠다.
こんな大きな相手と戦うなんて、今ここでやらなきゃダメなんだ。もっと。ええ。
에반게리온 기력을 올려야 된다고요? 기력?
에반게리온을 기력을 뭐 일정 이상 올리면 뭐가 나와요? 아, 기력을 170 찍어야지 신모드가 되는 거예요? 야, 170까지 올리기는 힘들겠네. 나중에 근데 뭔가 거쳐가지고, 예, 에반게리온이 좀 세지는 그게 나오나 봅니다. 자, 얘는 일제사격. 일제사격 영상 봤으니까 그냥 때리고 7000 정도 다네. 전보트 문어택. 전보트 문어택 한번 봐야겠다, 오랜만에.
数を出してきたんだ。
기력 한개 돌파 레벨 안 올리면 기력 150이 고정이라서 올려줘야겠네요, 그러면.
ムーアタックで一気にやっつけろ、カッペ。
에반게리온도 에이스도 찍어야겠네.
やるぞ。ザン ボット 必殺。
에이스 찍을 게 정말 많다. 스킬이나 강화 파츠로 170 이상이 항상 유지되도록 기력 최대치를. 아, 얘는 이제 합류하기가 너무 늦었어. 건담 때 아니었나요? 건담 때? 전정실님 아마 건담 때 처음 오셨었던 것 같은데? 건담 지제네? 12,000. 굳이 지금 뭐 할 필요 없고. 피만 살짝 깎아놓을까? 피만? 아, 그때 보급하기 했어요? 아, 빅뱅 펀치. 이게 몇 병기구나. 그냥 허리케인 정도 한 대 쳐보고. 아니야, 지금 치지 말자. 지금 치지 마. 굳이 지금 칠 필요 없다. 그래서 턴 종료하죠. 방어를, 반격을 하고 불굴 한번 써. 또. 38%는 안 맞겠네. 오, 맞네? <laughs> 근데 공격력이 41밖에 안 들어가, 공격이?
회피. 에반게리온의 맵뱅기가 굉장히 좋나 보군요. 판내미사일. 피곤하면 잘못하면 죽겠는데? 피 좀 회복시켜야겠다. 우정. 마징가들은 방어력 자체가 기본적으로 높기 때문에 데미지를 많이 줘야 되는군요. 그 초합금 머시기 뭐 그것 때문인가? 고기동 공격. 이거 둘이 붙는 건 봐야겠다. 둘이 붙는 거 이제 봐야 될 것 같은데? 직감. 뭔가 이벤트가 일어날지도 몰라. 뭐야. 붉은 파라메일의 라이더하고 접촉했다고? 아무래도 당신과 제 사이에는 머나먼 시간을 넘은 인과가 있는 모양이네요. 뭐 관련이 있나봐.
炎竜号、仕掛ける。
相手がバカで助かったわ。
<laughs> 어제도 고기동 때문에 고기 먹고 싶다는 사람 있었는데 누구였더라?
ス ピー ドなら ビルキスだって。飛び込むわよ、ビルキス。行け！